IR이라는 게 실제로 과연 투자자와의 만남에서
잘한 IR, 잘한 이런 그 발표가 있거든요.
가지고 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예.
저는 소리를 보는 통로라는 기업의 대표를 맡고 있는 윤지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자막으로 제가 말하는 내용을 글자로 받아 적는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청각장애인 분들께서 수업을 듣거나 회의를 할 때 여러 사람의 말을 이렇게 자막으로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IT 소셜 벤처입니다. 스크립트, 녹음본, 회의록, 컨퍼런스 기록 등 다양한 수요로 자막을 받아보고자 하는 분들께 실시간 자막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청각장애 소통 관련 기존 소보로 제품과 시장 확장을 위해서 런칭한 녹음 파일 scripting 서비스 타입X라고 하는 서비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 1년간 가장 열심히 대응했던 것은 코로나 이후에 청각장애 학생의 학습 지원이었습니다. 자막이 없이 스피커 소리를 듣는 온라인 개학을 맞이한 요즘에는 특히나 교육 격차가 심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소보로는 코로나 초창기부터 실시간 자막 지원을 위해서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왔습니다. 이렇게 EBS를 틀어놓고 소보로 자막을 실행하게 되면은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를 영화 자막처럼 아래 소프트웨어에서 실행을 할 수도 있고요. 주요 기능으로는 교과목별로 인식률을 높일 수 있도록 어려운 단어들을 미리 튜닝해주고 있고, 교과목 이외에도 은행, 병원과 같은 커스터마이징된 기관에서도 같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 자막들을 저장하고 복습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교육 분야에서 가장 큰 임팩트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청각장애 학생이 있는 전국 학교에 도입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 전국의 9개 교육청과 협약을 통해서 학생분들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2020년도 매출은 6억 원으로 추산이 됩니다. 지난 3년 동안 소보로에서는 새로운 종류의 문의도 많이 받았는데요. 바로 인터뷰 녹음이나 이런 회의장 또는 컨퍼런스 기록에 녹음 파일을 주시면서 scripting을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장을 넓히기 위해 타입X라는 페이지를 론칭해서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음성 파일만 업로드를 해주시면 다음날 아침에 이런 형태의 전체 스크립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과정은 간단한데요. 전체 파일 업로드 후에 설명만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다음날 아침에 녹취록이 메일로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알아야 되는 참조 단어, 또는 디테일한 요구사항 같이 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고, 현재 서비스 만족도의 결과입니다. 저렴한 가격, 빠른 속도, 높은 퀄리티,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는 것이 만족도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소보로 팀의 주요 비전은 전국의 기존 음성인식 제품들이 확장되는 것과 더불어서 시장을 더 넓혀서 비장애인의 녹취 수요를 함께 가져가는 유니버설한 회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투자의 목적은 기존 소보로 전국 확대와 타이벡스 서비스 규모화를 동시에 이루는 것인데요. 시리즈 A 라운드 투자를 진행하면서 약 15억 원의 투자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소보로는 AI 시대 속에서 유익한 방향으로 기술이 활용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사례를 만들어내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을 꾸준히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소통이 필요한 모든 순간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업가가 그 첫 번째 그 기관 투자자를 만난다는 것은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 A부터 그 스텝진들이 갖추어지는 시리즈 한 C 단계까지 가장 중요한 시기거든요. 이 시기를 그 누구랑 소통할 것인가, 이 파트너가 누구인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customize 해가지고 메디컬이나 컨퍼런스 하는데 이제 당연히 이제 구글이 또 내보내 우리는 다 돼. 우리는 뭐 프랑스어도 되고 다 뭐 해야 되는데 우리 쪽에서는 또 우리 소보로는 어떻게 또 그런 걸
저희도 영어 모드가 있어서 영어로 말하게 될 때 영어로 나오게 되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까 이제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돼서 정확도를 높이는 작업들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실질적인 그 정확도에 대한 척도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정확도 높이는 일단 과정은 여기도 정확도 부스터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그 학습용 기능이라 고등학교 2학년 사회, 과학 이런 과목들을 넣어두었어요. 이때 저희가 음성인식 테스트 했을 때 잘 안 나올 만한 단어들을 조금 수작업 노동력을 통해서 수집하면서 넣고 있는데, 그 향상되는 지표를 측정할 때는 속기사 채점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는 90점 이상 나오는 걸 목표로 두고 있고, 현재는 EBS 정도 강의면은 85에서 90% 사이로 정확도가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장애 타겟 같이 굉장히 niche한 영역을 타겟하는 경우에는 크게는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niche한 영역에 적용된 기술이 동시에 넓은 시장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구조를 짜는 거죠. 특히 이 기술이 특정 접근성을 높이거나 불편한 걸 편하게 만드는 데 초점이 있다면은 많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글로벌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시각장애인이 26만 명인데 전 세계 3억 명이 있는 것처럼 이 숫자를 좀 더해서 전 세계 단위로 가게 되면 충분한 시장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 거죠. 영어를 그래서 마련하는 거는 유의미한 도전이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러려면은 영어만 하는 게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아마 이제 투자가들이 아마 둘 중에 하나 골라 그러면은 뭐 어떤 거에다가 더 리소스를 투입할 건지.
저는 사실 쌍두마차라고 생각을 했어서 그 자동차를 굴리는 양쪽 바퀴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데 임팩트 투자에 있어서도 수익성이랑 임팩트를 같이 고려하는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기존 소보로는 좀 더 의미에 가까운 실질적으로 청각장애인분들께 도움이 되는 서비스도 늘 염원했던 미션이었고, 타이벡스는 그걸 미래에 좀 더 탄탄하게 수익적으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엔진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시너지가 지금은 잘 나기 때문에 기술 바탕을 통합하거나 나중에는 실시간 자막의 자막이 타이벡스 에디터랑 또 연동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할 그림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를 고르기보다는 같이 성장시키면서 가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소보로도 굉장히 시장이 크다 생각해요. 그걸 너무 어떻게 보면 장애인 쪽으로만 포커싱하지 말고 메시지를 확실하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정략적인 그것이 조금 더 보강되면 좋겠다.
그 회사 탄탄하게 재무적으로 끌고 오셨지 않습니까? 그 마케팅 그동안 안 하셨잖아요. 마케팅을 본격적으로 처음 집행하시는 상황인지라, 그러면은 이 타이벡스의 구체적인 마케팅 타겟을 어디로 생각하고 계시며?
네, 우선 처음 말씀해주신 타겟 수요자는 SOVAC 소송건이 있는 B2C 수요자를 위해서 마케팅을 예산을 태우게 될 텐데, 현재 진행하고 있는 방법은 네이버 검색 광고로 유사한 키워드들을 넣고 검색 광고에 마케팅비를 태우고 있습니다. 그 비용을 좀 증액하면서 지금도 유입되는 파일이 하루에도 수백만 원씩 들어올 때도 있지만 그거를 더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투자금으로 마케팅을 제대로 써보자 하는 플랜을 갖게 되었고요. 지금 인력 중에서는 마케팅 전담 그로스를 전문으로 하셨던 분은 아직 안 계셔요. 그래서 추후에 투자 이후에는 조금 더 공격적인 타이벡스의 그로스를 이룰 수 있도록 투자금이 같이 활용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돈 벌기만도 힘든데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어떻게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라고 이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이 임팩트 투자자의 이제 시각 중에 하나인 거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시장이 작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쟁이 많이 들어오지가 않거든요. 이 혁신을 지속하고 이 시장을 넓혀가기 위해서는 비장애인 시장 또는 비취약계층 시장으로의 확대가 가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소셜 벤처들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보로도 이 타입X를 비장애인 시장에 출시하시면서 그런 좀 원대한 꿈들을 키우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간 선배 기업이 있고 또 소보로를 응원하는 투자자들이 있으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보로가 기존에 서비스하던 건 장애 특성이었고 지금 고민하시는 영역은 속기 영역에 가깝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술의 코어는 똑같은데 적용되는 시장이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 세일즈하는 방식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에 어떻게 적응할까가 그 대표님들이 고민하고 있는 사업 확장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단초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응원해 주셔서 진짜 마음속 깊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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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임팩트 펀드는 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러나 임팩트 없는 것들은 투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우리 회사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세상을 바꿀 거냐, 네, 하는 것이 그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아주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많은 조언 주셔가지고 정말 큰 도움이 되었고요. 이 자리에 같이 선정해 주시고 초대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보통 IR을 하게 되면은 보통 1대1로 말을 나누거나 한 투자사를 만나게 되는데 이번에 세 분 같이 동시에 조언을 주셔서 되게 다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기업분들께도 추천합니다.
그러면 향후 이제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시리즈 A 라운드를 멀티 클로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총액 중에 이제 남은 부분들을 더 추가로 모집하기 위해서 IR을 재개할 예정인데 관심 있으신 투자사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맛의 차이가 없다라는 인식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존재감, 어떻게 보면 존재 이유.
모든 먹는 것의 본질은 맛이고요. 농업회사 법인을 안 하셔도 사실은 하실 수가 있는 사업이잖아요.
네. 아, 오늘 가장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laughs>